중년이 꼭 알아야 할 간 피로 신호 5가지. 요즘 부쩍 피곤하고 무기력하신가요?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넘기기 쉬운데 사실 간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. 간은 우리 몸의 해독 공장입니다. 그런데 40대 이후부터는 간 기능이 서서히 떨어지면서 몸 곳곳에 신호를 보내기 시작해요. 첫째, 피부나 눈 흰자가 노랗게 변합니다. 담즙 배출이 원활하지 않다는 증거예요. 둘째, 눈이 쉽게 피로해지고 침침합니다. 간과 눈은 한의학에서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죠. 셋째, 소화가 잘 안 되고 더부룩합니다. 간에서 담즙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으면 지방 소화가 어려워요. 넷째, 충분히 자도 계속 무기력합니다. 간이 독소 처리를 못하면 온몸이 지칩니다. 다섯째, 손발이 차갑고 혈색이 안 좋습니다. 혈액 순환과 영양 공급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. 이 중 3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간 건강 점검이 필요합니다. 다음 글에서는 간이 좋아지는 아침 루틴을 알려드릴게요.